시월 이십팔일 코로나 확산을 막기 위한 이탈리아 정부의 새로운 시행령이 발표된 그 다음 날, 이 성당에서 매일 이렇게 종을 치는데요. 저 오른쪽에 아파트 진짜 시끄럽겠죠? <laughs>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임성일입니다. 네, 저는 지금 저희 집 근처에 있는 조그만 광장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이탈리아 현지 상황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그 유럽 전체적으로 이 코로나 상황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유럽 전역에 코로나가 다시 강하게 확산되고 있고요. 이탈리아도 연일 이만 명 이상의 확진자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탈리아 주정부가 더 이상 방관은 힘들다고 판단하여 어제부로 강력한 규제들을 새롭게 발표했습니다. 이 규제를 두고 여러 가지 말이 많은데요. 특히 이제 그 규제 중에 소상공인들, 자영업자에게 큰 타격이 될 만한 규정이요. 오전 다섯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영업시간을 강력하게 제한했습니다. 이게 굉장히 큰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탈리아 사람들이 점심을 간단하게 먹고 저녁을 보통 좀 거하게 먹는데, 보통 이탈리아 사람들이 저녁 먹는 시간이 여덟 시거든요. 그러니까 오후 여섯 시에 모든 영업을 종료하면요, 여기 식당 하시는 분들, 카페 하시는 분들 영업을 사실상 할 수 없게 만든 정부 규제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 규제에 대해서 일부 도시에서는 강력하게 정부에 항의하는 시위가 일어나기도 합니다. 그 제가 최근에 이탈리아 관련된 뉴스를 보니까 한국에서 이제 이탈리아 이런 시위들을 굉장히 과격하게 이렇게 편집을 해서 마치 액션 영화의 그런 모습처럼 배경음악을 깔고 유튜브라든지 방송에 내보내는 걸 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목들이 야간 통금만을 위한 시위를 하는 것처럼 묘사되어 있습니다. 일부 도시죠. 나폴리라든지 토리노에서 야간 통금에 반대하는 시위는 있었고요. 과격한 모습들이 시위 중에 나왔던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영상 밑에 댓글 보니까 역시 이탈리아 사람들 무식하다, 이 인간들은 왜 말을 안 듣냐, 집에 있으라는데 왜 기어 나오냐, 이런 댓글들이 굉장히 좀 <laughs> 많이 달려 있더라고요. 그 보면서 좀 가슴이 아프더라고요. 왜냐하면 이 한국의 그런 과격한 시위대가 한국의 국민성을 대변할 수 없는 것처럼 일부 정말 급진적인 사람들의 시위의 모습들이, 특히 과격한 장면들이 편집되어 음악과 함께 나가니까 이탈리아 사람 전체가 그렇게 국가의 통제를 따르지 않고 저항하는 사람들처럼 보이는 게 참 한편으로는 좀 씁쓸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제가 사는 도시는 아니지만 실제로 곳곳에서 시위가 일어납니다. 그 시위는요, 야간 통금에 반대하는 시위가 아닙니다. 그런 시위가 아니라요, 오후 여섯 시에 영업 종료 발표가 남에 따라서 사실상 장사를 할 수 없는 상황이거든요.
식당들은 아예 그냥 문을 닫으라는 상황입니다. 거기에 대해서 자기가 만들던 피자를 들고 나와서 음식을 들고 나와서 거리에 그걸 쏟아내면서 울분을 토하는 그런 시위가 많습니다. 단순하게 뭐 정부가 나오지 마, 우리는 나갈 거야 이런 차원의 시위도 있지만 실제로 주된 시위는 그런 자영업자들의 좀 시위입니다.
Viene posta il lockdown senza ufficializzarlo, quindi non c'è una copertura statale, non c'è neanche quel minimo di cassa integrazione garantita che arriverà dopo quattro cinque mesi. Tu ti ritrovi con un'attività vuota, non guadagni, sei costretto a chiudere, ma a quel punto non è una chiusura di lockdown, è una chiusura di bancarotta, è il suicidio di un settore.
Si distacca un attimino da quello che sta succedendo stasera, che io capisco la rabbia, capisco tutto. La fame purtroppo è più dannosa di una pandemia.
근데 정부로서도 이 상황이 되게 어려워요. 이게 삼월달, 사월달처럼 이 외출 통제를 해야 되는 상황인 건 분명한데 그런 식으로 이제 일방적으로 다 문을 닫게 해버리면 이 보조금이 나가야 돼요. 이탈리아 정부가 또 그렇게 보조금을 줄 수 있을 만한 재정적 상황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정부는 참 어려운 국면에 처했어요. 전면 통제를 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런 재정 지출이 또 원활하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큰 갈등 속에 있는 것 같아 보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카메라를 켠 이유는요, 제가 사는 이탈리아가 <laughs> 그 댓글처럼 그렇게 그렇게 무식한 그런 나라는 아니거든요. <laughs> 그래서 혹시 그런 뉴스라든지 그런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이렇게 이탈리아에 대해서 생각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제가 오늘 여섯 시 이후에 영업 종료하는 모습들도 여러분들께 좀 보여드릴게요. 그런 다른 면도 있다. 급진적인 시위가 이탈리아를 대변하지 않는다라는 것도 좀 알아주시면 좋겠고요. 시청률이 중요하겠죠. 유튜버들도 자극적으로 제목을 뽑아내고 뉴스들도 뭔가 자극적인 뉴스를 내보내야 시청률이 올라가는 건 맞습니다만은 한 나라의 아픔을 그런 식으로 아, 잘 모르겠어요. 이게 참 개인적으로는 좀 가슴이 아픈 영상들, 기사들을 좀 많이 봤습니다. 네, 현지 시간이 지금 잘 잡힐지 모르겠지만 여섯 시 팔 분이거든요. 그래서 영업 종료가 지금 이제 시행되는 시간이니까 바로 이 옆쪽에 광장이 있거든요. 네, 광장의 좀 분위기라든지 여러 가지 도시 모습들, 생생한 현지 상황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우리 동네 나름 맛집인데요. 십 분 정도 후에 영업을 종료해야 합니다.
여기도 말끔하게 정리되었네요. 네, 여러분 이렇게 배달 음식 만드는 곳은 늦은 밤까지 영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탈리아 사람들이 맥도날드를 안 좋아하는데요. 코로나 이후에 맥도날드의 매출이 상당히 증가했다는 기사도 나왔습니다. 네, 이제 마스크 안 쓴 사람은 보기 힘들어요. 모든 사람들이 마스크를 잘 쓰고 다닙니다. 여기도 굉장히 유명한 식당인데 완전 정리를 마쳤네요. 참 보기 힘든 풍경이긴 합니다. 이탈리아가 지금부터 저녁 식사를 준비하는 시간인데 정리를 하고 있네요. 여러분 여기 건물 멋있죠? 동네 서점 건물입니다. 네, 여기 식당도요. 여섯 시가 지나니까 영업 종료를 하고 있네요. 좀 전까지 가득 찼던 테이블인데요. 지금 이렇게 비어있죠? 네, 시월 이십팔일 코로나 확산을 막기 위한 이탈리아 정부의 새로운 시행령이 발표된 그 다음 날 이탈리아 현지 상황을 여러분께 전달해 드렸습니다. 이렇게 언론에서 보여지는 그런 과격한 모습도 일부는 있지만 이 보통 이탈리아 사람들은 정부의 시행을 잘 따르고요. 이렇게 평화롭게 이 코로나 시대를 잘 이겨나가고 있습니다. 물론 시청률은 안 나오겠지만 이 맵고 자극적인 것보다 좀 순한 맛, 일상의 모습들, 현지 상황들을 전달할 수 있는 그런 채널로 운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언제나 이 순한 맛 영상도 좋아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는 또 밝고 재밌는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차오 차오! <laughs>